오십 대가 되니 왠지 모르게 키가 줄어든 것 같다고 느끼시는 분들 혹시 계신가요? 어쩐지 예전 바지가 길어지고 거울을 보면 내가 왜소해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단순히 기분 탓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실제로 키가 줄어들 수 있어요. 하지만 만약 키가 너무 많이 갑자기 줄었다면 이건 단순한 노화가 아닐 수 있다는 아주 중요한 사실을 오늘 꼭 아셔야 합니다. 오늘은 오십 대 이상 시니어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키 감소에 숨겨진 원인과 함께 건강한 노년 생활을 위한 관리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아니, 내 키가 정말 줄어든다고? 하고 깜짝 놀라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슬프지만 안타깝게도 사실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일어날 수 있는 자연스러운 현상 중 하나죠. 통계에 따르면 평균적으로 남성분들은 삼십 세에서 오십 세 사이에 약 일 점 삼 센티미터 정도, 그리고 오십 세에서 칠십 세 사이에는 추가로 이 센티미터 정도 키가 줄어든다고 해요. 여성분들은 그 변화의 폭이 더 크게 나타나는데 이십오 세에서 칠십오 세 사이에 무려 오 센티미터까지 키가 줄어들 수 있다고 하니 정말 충격적이죠. 일반적으로는 사십 세가 넘어가면서부터 십 년에 약 일 센티미터씩 키가 줄어든다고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쉬우실 겁니다. 그런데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걸까요? 우리 몸의 중심이자 기둥인 척추 때문입니다. 바로 척추의 변화가 키 감소의 핵심 원인이라고 할 수 있어요. 가장 큰 원인은 바로 노화로 인한 척추의 변화입니다. 우리 몸의 기둥 역할을 하는 척추는 수십 개의 뼈로 이루어져 있고 그 척추뼈 사이에는 디스크라고 불리는 말랑말랑하고 탄력 있는 구조물이 있어요. 이 디스크는 마치 충격을 흡수하는 스펀지처럼 척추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여주고 우리가 움직일 때 유연하게 척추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이 디스크의 수분이 점점 감소하고 탄력을 잃어가면서 얇아지게 됩니다. 상상해보세요. 폭신했던 새 스펀지가 오래되어 바싹 말라버리고 납작해지는 것처럼요. 디스크가 얇아지니 당연히 척추 전체의 길이가 짧아질 수밖에 없겠죠? 이것이 바로 키가 줄어드는 가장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노화는 단순한 키 감소를 넘어 여러 가지 척추 질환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척추관이 좁아지는 척추관 협착증 같은 질환도 키 감소의 중요한 원인이 될 수 있어요. 척추관 협착증은 허리 통증뿐만 아니라 다리 저림, 심하면 마비 증상까지 유발하며 오십 대 이상에서 아주 흔하게 발생하는 질환이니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척추뼈 자체의 퇴행성 변화로 인해 척추의 곡선이 변형되거나 척추를 지지하는 주변 근육들이 약해지는 것도 키 감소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처럼 척추의 노화는 복합적인 문제를 야기하며 우리의 키를 서서히 줄어들게 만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오늘 제가 가장 중요하게 강조하고 싶은 질병이 바로 골다공증입니다. 뼈가 약해지는 병이죠. 이 질병은 특히 여성분들에게서 더욱 심각하게 나타나는데 폐경 이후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의 급격한 감소가 골밀도를 뚝 떨어뜨려 골다공증 발생 위험을 압도적으로 높이기 때문입니다.
나는 괜찮겠지 하고 안일하게 생각하시다가 뼈가 약해져 작은 충격에도 척추뼈가 주저앉는 압박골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주저앉았으니 당연히 키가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이것은 단순히 키가 줄어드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극심한 통증을 유발하며 심한 경우 거동이 불편해지고 일상생활이 어려워지는 무서운 질병이에요. 골다공증은 소리 없는 뼈 도둑이라고 불릴 만큼 초기 증상이 거의 없어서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골절이 발생하고 나서야 골다공증이 심각하다는 것을 깨닫곤 합니다. 만약 키가 갑자기 눈에 띄게 훅 줄었다 싶으면 반드시 골다공증성 압박골절을 가장 먼저 의심해보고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골다공증은 예방이 가장 중요하며 조기에 진단하고 관리하면 충분히 통증을 줄이고 더 큰 합병증을 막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조금 생소하게 들릴 수 있지만 척추전방전 위증이라는 질환입니다. 이건 뭐냐면 우리 척추뼈들이 마치 블록처럼 차곡차곡 쌓여 있는데 그중 위 척추뼈가 아래 척추뼈보다 앞으로 밀려나오는 상태를 말해요. 척추가 불안정해지면서 키가 줄어들 수도 있고 허리를 뒤로 젖힐 때 통증이 심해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주로 오십 대에서 육십 대 여성분들에게 흔하게 나타나며 척추의 퇴행성 변화나 반복적인 스트레스가 원인이 됩니다. 이런 질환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키 감소를 유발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인지하고 계셔야 합니다. 따라서 키 감소는 단순히 나이 드는 현상이라고만 치부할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이 보내는 중요한 건강 이상 신호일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럼 우리의 소중한 척추와 뼈 건강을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방과 꾸준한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하며 이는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 생활을 위한 필수적인 투자입니다. 지금부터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골다공증 예방에 절대 소홀히 여기시면 안 됩니다. 뼈 건강은 평생 관리해야 할 부분이에요. 칼슘과 비타민 D는 뼈 건강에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우유, 치즈, 요구르트 같은 유제품과 멸치, 시금치, 두부, 달걀 등 칼슘이 풍부한 음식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햇볕을 자주 쬐어 비타민 D를 자연적으로 합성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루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햇볕을 쬐는 것이 좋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영양 섭취가 부족하다고 느껴진다면 의사 또는 약사와 상담 후 칼슘과 비타민 D 보충제를 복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카페인 과다 섭취도 칼슘 배출을 촉진할 수 있으니 적절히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은 뼈 건강을 지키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두 번째, 바른 자세는 건강한 척추를 위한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허리를 곧게 펴고 어깨를 뒤로 젖히는 습관을 일상생활에서 꾸준히 들이세요. 걸을 때도 시선을 정면을 향하고 가슴을 펴는 자세가 좋습니다. 앉을 때는 의자에 깊숙이 앉아 등받이에 허리를 완전히 기대고 발이 바닥에 편안하게 닿도록 합니다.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는 화면 높이를 눈높이에 맞추고 고개를 너무 숙이거나 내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쪼그려 앉는 자세나 한쪽 다리만 사용하는 습관은 척추에 좋지 않으니 피해주세요. 바른 자세는 우리의 키를 지켜줄 뿐만 아니라 척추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여주고 전체적인 인상까지 좋게 만들어준다는 사실. 마지막으로 정기검진을 꼭 받으세요. 특히 오십 세가 넘으셨다면 고밀도 검사를 포함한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골다공증을 비롯한 척추 질환을 조기에 진단하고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골다공증은 초기 증상이 거의 없으므로 정기적인 검진만이 유일한 조기 진단 방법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키가 갑자기 눈에 띄게 줄었다 싶으면 절대로 대수롭지 않게 넘기지 말고 미루지 말고 바로 병원을 방문해서 정확한 진단을 받아야 한다는 점이에요. 단순 노화가 아니라 앞서 말씀드린 척추관 협착증, 골다공증성 압박 골절, 척추전방전 위증과 같은 질환들 때문일 수 있으니 전문의와 상담하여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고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건강한 노년 생활을 위한 현명한 선택입니다. 조기 진단과 치료는 더 큰 고통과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오십 대 이후 키 감소가 단순히 나이 탓만은 아니라는 사실, 그리고 우리 몸이 보내는 아주 중요한 건강 신호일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내 몸은 내가 지켜야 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정보들이 여러분의 소중한 척추와 뼈를 건강하게 지키는데 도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으로 응원해주세요. 더보기란에 추천해드린 영양제도 꼭 확인해보세요.